안녕하세요. 요즘 날씨가 쌀쌀해지니 따뜻하고 얼큰한 국물이 많이 생각납니다. 이곳은 경춘선 퇴계원역 인근 상가에 위치한 황제짬뽕 전골집입니다. 예전에 수궁짬뽕 전골이었는데 안 보던 사이에 상호가 황제짬뽕 전골로 바뀌었네요. 주인도 바뀌었나 봤더니 그대로신 것 같아요. 예전 맛을 기대하면서 입장했습니다. 이곳은 큰 상가 건물이 아니라 주차가 좀 애매합니다. 건물 뒤쪽에 주차장이 있고요. 꽉 찼으면 인근 마트나 공터가 많아 크게 헤매지는 않았어요. 입구에 큰 현수막이 알려주듯이 이 집의 대표 메뉴는 짬뽕 전골과 황제짬뽕입니다. 입구 수족관만 보면 조개구이집 같지만 네, 중국집 맞아요. 중국집 입구에 웬 수족관이 있냐고 하지만 짬뽕에 올려주는 신선한 생해산물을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. 수족관 물때나 이끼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어요. 그 이미지가 주방까지 연결돼서 깔끔할 거란 확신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밥 드실 분들은 이 집 해물잡탕밥 괜찮아요. 세 가지 메뉴 모두 해산물 파티입니다. 탕수육은 부먹 스타일의 평범했어요. 그러다 보니 이 집 오면 주로 해물이 들어간 짬뽕이나 덮밥 위주로 먹었던 것 같습니다. 짬뽕 전골은 35,000원이고요. 2명이나 혹은 양이 적은 분들은 3명까지도 충분히 드실 수 있어요. 면도 무료로 추가가 되니까 먹고 부족하시면 더 주십니다. 황제 짬뽕은 16,000원인데 해산물이 많이 들어있어요. 바지락과 문어, 전복까지 넣어서 황제라는 수식어가 부끄럽지 않은 비주얼이었고요. 해물 잡탕밥에도 해물을 아낌없이 넣어주셨어요. 황제짬뽕 첫 비주얼은 해산물 양에 놀라게 됩니다. 위에 통통하게 올라가 있는 문어다리가 일단 시선을 압도하고요. 전복 크기도 작지 않았습니다. 그 비주얼을 해치고 싶지 않아 먼저 국물 한 숟가락을 조심스레 떠넣으면 첫 입에 불향이 촥 하고 입안에 퍼집니다. 강력한 불맛에 비해서 맵기는 그다지 맵지 않았어요. 맵찔이 기준으로 보통입니다. 칼칼한 맛 찾으시는 분들께는 조금 밍밍할 수도 있겠네요. 하지만 MSG로 맛을 낸 국물이 아니고요. 해산물이 많고 채소와 어우러진 국물이라 깔끔하고 시원했습니다. 동네에서 한 끼 때울 때 먹던 짬뽕집 국물과는 확연히 다른 맛이 나네요. 중식이 특히 MSG가 많이 들어가는데 저는 중식을 먹고 나면 속이 부대낄 때가 많은 나이예요. 이 집은 그런 느낌 없이 깔끔했습니다. 국물에 기름기가 거의 없고 느끼하지 않아요.
통통하게 잘 삶겨져 나온 문어는 질긴 맛 하나도 없이 육즙을 가득 뿜어내면서 씹혔고요. 제법 큰 전복도 신선해서 내장까지 맛있었습니다. 야채에서 불맛이 강하게 나는 걸 보니 볶으실 때 소스 넣고 강하게 볶아 불맛을 낸 듯 싶어요. 해산물과 야채가 많으니 식감도 다양해서 계속 먹어도 질리지가 않더라고요. 기본 해산물이 신선하고 맛있으니 해물잡탕밥도 맛있습니다. 기본 해물이 듬뿍 올라간 덮밥 스타일이고요. 입구에 수족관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. 수족관 청결만큼이나 해산물 신선도도 신경을 많이 쓰시는 것 같고요. 기본 해물만 건져 먹어도 배가 부를 만큼 해물이 많아요. 양 작으신 분들은 밥 남기시더라고요. 다른 중식 메뉴들은 동네에서 흔히 볼 법한 맛과 양이었지만 해물이 들어간 메뉴들은 가성비가 아주 좋았어요. 대표 메뉴인 짬뽕 전골은 여럿이 나눠 먹어도 푸짐할 만큼 해산물이 가득 들어있고요. 국물 맛도 일품입니다. 황제 짬뽕은 그 이름답게 호사스런 해산물이 가득 들어있고요. 불맛 가득한 야채를 해산물과 같이 먹으니 속도 든든해지더라고요. 해물잡탕밥도 맛있습니다. 해물이 들어간 메뉴들은 다 괜찮은 것 같아요. 서울에서 멀어서 자주 못 가는 곳이지만 근처 가신다면 한번 들러볼 만한 곳인 것 같아 소개해드렸습니다. 짬뽕 매니아라면 꼭 한번 도전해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 그럼 다음 맛집에서 만나게 만나요.